히브리서 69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0장 38절과 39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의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기에 지금 당장 측정할 수 없고 손쉽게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은 반드시 인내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인내를 믿음의 필수 요소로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뒷받침하기 위해 인용한 내용이 바로 하박국서의 말씀이죠. 하박국 2장 2절부터 3절 말씀까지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예언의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가 엄혹했던 시절에 직접 들은 하나님의 계시로서 이방 제국인 바벨론을 통해 남유다를 징계하신 하나님의 조치를 불만스럽게 여겼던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해서 어째서 이런 죄악과 부조리를 허용하십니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옳은 일입니까? 그리고 왜 하나님은 이 고난을 침묵하고 방관하십니까? 하며 반항조로 계속 기도하며 시위하기에 이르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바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으로서 하나님은 그 계시에 앞서 다음과 같이 하박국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내가 정한 뜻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그러므로 더딜지라도 기다리고 인내하라. 결국 믿음으로 산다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처지에서도 여전히 작정하신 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또한 원하지 않는 고난과 실패를 직면하고 슬픔과 아픔의 파도가 내 삶에 들이닥칠 때도 여전히 사랑하시고 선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그리고 비록 당장 유익을 얻지 못하고 얼른 좋은 성과를 내지 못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될 것이고 그 영원한 생명과 복을 완전히 누리게 될 거로 믿는 것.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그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가고 살아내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가리켜 믿음으로 정의하셨고 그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을 가리켜 나의 의인으로 명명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오직 나의 의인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하박국서의 이 말씀은 로마서를 집필한 바울 사도와 히브리서 저자가 인용하는 바람에 널리 알려진 말씀으로서 여기서 언급한 믿음을 오늘날 신자들이 생각하는 믿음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대부분 신자는 기독교 신앙의 믿음을 적극적 사고방식이나 긍정의 힘과 같은 말처럼 생각하는 바람에 개인의 야심과 소원을 이루기 위한 수단처럼 믿음을 오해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무슨 신령한 힘이나 초능력을 발휘하는 주문처럼 착각하기 일쑤죠. 여러분, 이 얼마나 저급하고 천박한 인식입니까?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물론이고 사도 바울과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거나 가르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이들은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안온한 생활만 바라는 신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손해를 피하고 이득과 안락을 위해 불의한 세상의 생리를 따를 텐가? 당장 어렵다는 이유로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폐기 처분할 텐가? 저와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믿음은 바로 그런 처지에 놓였을 때 증명되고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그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생명과 능력이 되며 종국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